역사가 바뀌는 순간을 목격한 적 있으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유럽 방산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독일이 손을 내밀었고 프랑스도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스웨덴은 자국 기술마저 거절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토록 자존심 높은 유럽을 움직였을까요? 한 과학자의 목숨 건 폭로가 모든 걸 바꿨습니다. 그가 증명한 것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유럽이 십 년 걸려도 넘지 못한 벽을 이미 뛰어넘은 나라가 있었기 때문이죠. 전 세계 언론이 경탄하고 있는 그 중심에 바로 대한민국이 서 있습니다. 오늘 유럽 최강 포병국들이 대한민국을 선택한 그 놀라운 순간이 펼쳐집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도 최강 포병국들의 상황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유럽은 멈췄습니다. 포탄 생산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었죠. 하루 육천 발 쏘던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이젠 이천 발도 못 쏩니다. 장약 품질 문제로 포신이 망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명중률이었죠. 명중률 삼십팔 퍼센트. 이게 말이 됩니까? 스웨덴 포병의 명중률이 절반도 안 된다는 겁니까? 저는 데이터 앞에서 얼어붙었습니다. 이십이 년 경력의 탄도공학자로서 이건 제가 본 최악의 수치였죠. 포탄이 부족한 게 아니었습니다. 제대로 맞지도 않는 포를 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제임스 라슨입니다. 스웨덴 국방연구원에서 이십이 년간 탄도공학을 연구해온 과학자죠. 우리가 자랑하던 아처 자주포, 세계 최고로 불렸던 그 무기가 이천이십사 년 봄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작은 이상이었습니다. 훈련장에서 몇 발이 목표를 벗어났죠. 한 달 후엔 명중률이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저는 즉시 추진장약을 분석했습니다. 충격적이었죠. 연소 안정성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영하 이십 도에선 사거리가 십 퍼센트 줄었고 영상 사십 도에선 명중률이 급락했습니다. 제 동료 에릭이 실험실로 달려왔습니다. 라슨, 포신 마모율이 정상치의 삼 배야. 알아. 생산 속도를 높이느라 품질이 엉망이 됐어. 국방부는 들으려고 하지 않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포탄 수요가 폭발했죠. 품질 관리가 무너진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긴급회의가 소집됐습니다. 국방부 지하회의실. 장관이 입을 열었습니다. 현 상황을 보고하라. 저는 자료를 펼쳤습니다. 명중률 그래프, 포신 마모 데이터. 모든 수치가 비상이었죠. 우리 추진 장약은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방산업체 대표가 벌떡 일어섰습니다. 스웨덴 기술이 문제라는 겁니까? 전통으론 포탄이 목표에 맞지 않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죠. 그때 한 간부가 서류를 던졌습니다.
미국이 움직였습니다. 미국 국방부 문서였습니다. 한국에서 십오만 오천 발의 포탄을 수입한다는 내용이었죠. 미국이요? 세계 최강의 포탄을 수입한다고요? 회의실이 술렁거렸습니다. 한국이라니. 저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값싼 대량 생산품이겠거니 생각했죠. 이건 수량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은 성능을 보고 결정했습니다. 간부의 말에도 저는 믿지 않았습니다. 회의는 결론 없이 끝났습니다. 우리 기술은 안전하다는 말만 되풀이됐죠. 복도를 걸어가는데 에릭이 뛰어왔습니다. 라슨, 이것 좀 봐. 기밀 표시가 된 얇은 문서였습니다. 표지에 적힌 문구가 제 눈을 사로잡았죠. Korea Propellant 엠지 이십사 시리즈. 모듈형 추진장약. 한국이 추진장약을 만든다고요? 이게 뭐지? 나토 기술 공유 문서야. 미국이 왜 한국산을 선택했는지 그 이유가 여기 있어. 저는 문서를 펼쳤습니다. 낯선 데이터들이 눈에 들어왔죠. 연소 안정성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온도 범위 영하 삼십 도에서 영상 육십 도. 포신 마모율 기존 대비 삼십 퍼센트 감소. 이게 가능한 수치입니까? 스웨덴이 평생 도달하지 못한 수치였습니다. 우리가 십 년 넘게 연구해도 넘지 못한 벽이었죠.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뭔가 근본적으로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요. 그 문서를 본 순간부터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한국산 추진장약. 도대체 어떤 기술이길래 미국이 선택했습니까? 일주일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산 모듈형 추진장약 샘플이 우리 연구소에 도착한 겁니다. 나토 기술 검증 프로그램의 일환이었죠. 저는 그 작은 샘플 케이스를 바라봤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했습니다. 에릭이 물었습니다. 테스트해 볼 거야? 당연하지. 아시아 제품이 북유럽 기후를 버틸 리 없어. 저는 냉소적이었습니다. 이십이 년간 수많은 추진장약을 다뤄왔죠. 그중 최고는 언제나 유럽제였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온도 변화 실험이었죠. 영하 삼십 도에서 영상 육십 도까지 극한 환경을 재현했습니다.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소 안정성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저는 모니터를 응시했습니다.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스웨덴 최고 장약도 구십이 퍼센트를 넘기기 어려웠거든요. 기계가 오작동한 게 틀림없어. 저는 이 차 실험을 명령했습니다. 더 엄격한 조건으로 말이죠. 삼 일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구십팔 점 육 퍼센트. 오차 범위 영 점 일 퍼센트 미만. 거의 동일한 수치였습니다. 에릭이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기적이야.
기적 따윈 없어. 뭔가 숨겨진 게 있을 거야. 저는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았죠. 온도가 변해도 연소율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포신 마모율도 우리 것보다 삼십 퍼센트 낮았죠. 그때 연구소장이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이 결과는 외부에 공개하지 마라. 왜입니까? 이건 중요한 발견입니다. 스웨덴 기술 신뢰도에 악영향을 줄 수 있어. 방산업체들이 반발할 거야. 연구소장의 말에 저는 분노했습니다. 과학을 정치로 덮으려 한다는 겁니까? 데이터를 무시하자는 겁니까? 무시가 아니라 보류야. 더 검증이 필요해. 회의는 그렇게 끝났습니다. 결과는 봉인됐죠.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몰래 원본 데이터를 복사했습니다. 유에스비에 담아 집으로 가져갔죠. 새벽 세 시 저는 홀로 모니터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한국산 장약의 데이터를 반복해서 봤습니다. 그래프가 완벽했습니다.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불안할 정도였죠. 스웨덴이 백 년 쌓은 기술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랑하던 전통이 있었죠. 그런데 이 데이터는 그 모든 걸 단번에 무너뜨렸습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북유럽의 긴 밤이 계속되고 있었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탄약이 아니라는 것을요. 혁명이었습니다. 한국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 이미 다른 차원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이 주 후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스웨덴군이 나토 공동훈련에서 한국산 장약을 실전 배치한다는 거였습니다. 비공식 실험이라고 했지만 사실상 성능 검증이었죠. 저는 참관단으로 훈련장에 갔습니다. 북부 훈련장, 영하 십오 도의 추운 날씨였죠. 아처 자주포가 일렬로 배치됐습니다. 절반은 스웨덴산 장약, 나머지 절반은 한국산 장약을 장착했죠. 포성이 울렸습니다. 스웨덴산을 장착한 포가 먼저 발사됐습니다. 탄착점을 확인했죠. 목표에서 팔십오 미터 벗어났습니다. 다음은 한국산 장약 차례였습니다. 발사 순간 저는 망원경으로 궤적을 추적했습니다. 포탄이 날아갔죠. 정확했습니다. 목표 지점에서 십이 미터 오차. 에릭이 중얼거렸습니다. 저게 가능한 거야? 스물 발을 더 쏘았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죠. 한국산 장약 장착포의 사거리가 십사 퍼센트 더 길었습니다. 명중률은 구 퍼센트 높았죠.
포신 온도도 삼십 퍼센트 낮게 유지됐습니다. 저는 데이터보드를 응시했습니다. 우리가 십 년 연구한 걸 그들은 이미 끝내놨습니다. 훈련이 끝나고 회의실로 돌아왔습니다. 각국 대표들이 모였죠. 독일, 프랑스, 노르웨이, 영국. 모두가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한국 기술이 유럽을 앞섰다고. 언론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독일 매체가 먼저 보도했죠. 스웨덴의 기술 패권 서울로 넘어가다. 프랑스 언론도 뒤따랐습니다. 코리아 이펙트 유럽 포병을 재정의하다. 저는 사무실에서 그 기사들을 봤습니다. 모니터를 내려치고 싶었죠. 분노와 인정이 교차했습니다. 이틀 후 긴급 국방회의가 소집됐습니다. 장관부터 각군 수뇌부까지 모두 모였죠. 저는 기술 보고를 맡았습니다. 현재 한국산 장약의 성능은 우리를 상회합니다. 회의실이 조용했습니다. 누구도 말하지 않았죠. 장관이 물었습니다. 우리가 따라잡을 수 있나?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과학자로서 거짓말할 수 없었죠. 최소 오 년은 걸릴 겁니다. 그나마도 그들이 멈춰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그 말이 끝나자 회의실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선두가 아닙니다. 그 문장을 말하는 순간 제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이십이 년간 믿어온 모든 게 흔들렸죠. 하지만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한국이 옳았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저는 훈련장 자료를 다시 펼쳤습니다. 한국산 장약의 연소 그래프를 봤죠. 완벽한 곡선이었습니다. 마치 수학 공식 같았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못한 걸 너무 쉽게 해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인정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는 것을요. 새로운 전쟁 철학이었습니다. 한국은 전쟁의 공식을 다시 쓰고 있었습니다. 삼 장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더 큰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비밀회의에 소집됐습니다. 스웨덴 국방부와 유럽 방산연합 고위 관계자들이 모였죠. 회의실 문이 닫혔습니다. 한 간부가 말했습니다. 한국 기술의 존재를 외부에 더 이상 알리지 마십시오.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데이터는 이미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유럽 방산 시장이 흔들립니다. 과학의 배신이었습니다. 진실보다 이익을 택한 겁니까? 회의가 끝난 후 제 상급자가 다가왔습니다. 라슨, 너무 깊이 파고들지 마.
이건 내가 다칠 문제야. 진실이 닫히고 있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압박은 계속됐죠. 며칠 후 언론에 이상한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산 장약 장기 안정성 의문. 동아시아 기후 최적화, 유럽 환경엔 부적합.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저는 그 기사들의 출처를 추적했죠. 스웨덴 방산업체였습니다. 그들은 진실을 조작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밤마다 고민했습니다. 스웨덴 기술에 대한 애국심, 그리고 과학자로서의 양심. 둘 사이에서 찢어지고 있었죠. 창밖으로 스톡홀름의 야경이 보였습니다. 제가 평생 사랑한 이 나라가 거짓을 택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기기 위해 거짓을 택했다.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전이 아니라 권력전이었다는 것을요. 일주일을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죠. 저는 서랍에서 유에스비를 꺼냈습니다. 모든 실험 데이터, 훈련 결과, 비교 분석. 진실의 전부가 담겨 있었죠. 문서 제목을 입력했습니다. 엠지 이십사, 추진의 새로운 기준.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이 파일을 외부로 보내는 순간 저는 유럽 전체를 적으로 돌리게 됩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말해야 했습니다. 한국의 이름을요. 저는 암호화 메일 주소를 열었습니다. 수신 일란을 응시했죠. 진실을 위한 전쟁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전송 버튼을 눌렀습니다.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보고서가 익명 계정을 통해 세상으로 퍼져나갔죠. 사십팔 시간 후 세계가 뒤집혔습니다. 온라인 방산 커뮤니티가 먼저 폭발했습니다. 엠지 이십사 한국의 공식이라는 제목의 문서가 순식간에 퍼졌죠. 비비씨가 긴급 보도했습니다. 한국 기술, 유럽 표준을 뒤흔들다. 프랑스 매체가 뒤따랐습니다. 스웨덴 내부 고위 연구원, 한국 기술 극찬. 독일, 이탈리아, 영국. 전 유럽 언론이 일제히 보도했죠. 저는 사무실에서 뉴스를 봤습니다. 제 보고서가 전 세계 화면에 떠 있었죠. 그날 오후 국방부가 움직였습니다. 정보 유출은 범죄입니다. 수사에 착수합니다. 저는 즉시 연구소를 떠났습니다. 노르웨이 국경 근처 산장으로 향했죠. 산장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자정이 넘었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켰습니다. 전 세계 뉴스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죠. 미국 국방 전문지가 보도했습니다. 한국 추진장약, 나토 신규 표준 후보. 일본 매체도 움직였습니다. 아시아의 기술력, 서구를 압도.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북유럽의 눈이 조용히 내리고 있었죠. 씨엔엔 속보가 떴습니다. 유럽, 이제 한국 없이는 포탄도 못 쏜다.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모든 걸 잃었지만 진실은 해방됐습니다.
에릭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라슨, 넌 옳았어. 세상이 알게 됐어. 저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진실은 내 것이 아니었어. 세상의 것이었어. 노트북 화면에는 계속해서 뉴스가 흘렀습니다. 한국, 한국, 한국. 그 이름이 전 세계를 채우고 있었죠. 데이터는 총보다 강했습니다. 단 하나의 파일이 세상을 바꿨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안도했습니다. 이제는 숨길 수 없었습니다. 진실이 스스로 걸어 나왔으니까요. 일주일 후 나토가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브뤼셀 본부였죠. 안건은 명확했습니다. 한국 장약을 표준 규격으로 채택하자. 미국이 먼저 손을 들었습니다. 독일, 노르웨이가 뒤따랐죠. 그리고 스웨덴도 찬성했습니다. 진실이 승리한 겁니다. 며칠 후 한국 국방과학연구소 연구진이 스톡홀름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멀리서 그들을 바라봤습니다. 겸손한 모습이었죠. 과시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완벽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미래다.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스웨덴 정부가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한국과 함께 갑니다. 전 세계 언론이 헤드라인을 뽑았습니다. 유럽 재장전 한국이 제공하다. 저는 은신을 끝내고 스톡홀름으로 돌아왔습니다. 기자회견장으로 걸어 들어갔죠. 수백 개의 카메라가 저를 향했습니다. 저는 진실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한국은 우리에게 거울을 들이댔습니다. 회견이 끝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눈이 내리고 있었죠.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과학이 정치보다 먼저 승리했습니다. 한국의 기술은 이제 전 세계의 표준이 됐죠. 이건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진화였습니다. 이제 유럽의 포성은 한국의 불꽃으로 다시 울립니다. 두 달 후 역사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나토 합동훈련장이었습니다. 한국 추진장약을 장착한 유럽 포대가 첫 발을 쏘는 날이었죠. 저는 초청을 받았습니다. 참관단으로 말이죠. 훈련장에 도착했을 때 각국 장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긴장된 얼굴들이었죠. 발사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한국 장약 장착 확인. 지휘관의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포성이 대지를 울렸습니다. 탄이 날아갔습니다. 궤적이 완벽했죠. 레이더가 사거리를 표시했습니다. 기존보다 이십칠 퍼센트 향상. 지휘본부가 술렁거렸습니다. 독일 장교가 외쳤습니다. 믿을 수 없어. 프랑스 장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포탄이 아니라 선언이야. 저는 그 광경을 바라봤습니다. 손이 떨렸죠. 이건 스웨덴의 패배가 아니다.
인류의 진보다. 한국 기술진이 겸손하게 서 있었습니다. 박수도 받지 않았죠. 단지 일을 해냈을 뿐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다가갔습니다. 당신들이 우리를 바꿨습니다. 한국 연구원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날 저녁 놀라운 발표가 있었습니다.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스웨덴이 공동 성명을 냈죠. K-Tech Alliance 출범. 한국이 중심이 된 새로운 방산 연합이었습니다. 유럽이 한국을 중심으로 다시 모인 겁니다. 저는 훈련장을 걸으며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나는 오늘 세계의 중심이 동쪽으로 이동하는 장면을 봤다. 포성이 다시 울렸습니다. 이번엔 더 멀리, 더 정확하게 날아갔죠. 한 발의 포탄이 천 개의 논문보다 강했습니다. 그날 나는 동쪽의 불꽃에 경례했습니다. 삼 개월 후 나토 기술평가 보고서가 발표됐습니다. 한국 추진장약 차세대 기준으로 공식 채택. 보고서는 명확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은 단순한 효율이 아니라 신뢰의 상징이라고 말이죠. 저는 인터뷰 요청을 받았습니다. 스웨덴 국영방송이었죠. 스튜디오에 앉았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이 배운 것은 무엇입니까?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겸손입니다. 한국은 그 겸손으로 세상을 바꿨습니다. 후회하십니까? 아닙니다. 저는 오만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저를 부끄럽게 하며 성장시켰죠. 인터뷰가 방송된 후 유럽 언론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한국 기술을 폄하하던 매체들이 사과 기사를 냈죠. 독일 주요 일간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자존심, 그들은 품위로 되돌려줬다. 프랑스 매체도 뒤따랐습니다. 한국은 승자가 아니다. 스승이다. 저는 그 기사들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한 달 후 저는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한국 국방과학연구소의 초청이었죠. 공동 연구 프로젝트 논의차 방문하는 겁니다. 비행기 창밖으로 한강이 보였습니다. 밤의 서울, 불빛들이 강을 따라 흐르고 있었죠. 저 불빛이 우리를 이끌었다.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착륙 후 한국 연구원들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따뜻한 악수였죠. 함께 만들어 갑시다. 그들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호텔 창가에 서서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이 도시가 유럽의 미래를 바꿨습니다. 과학은 승패가 없습니다. 오직 진실만 있을 뿐이죠. 저는 한국에서 기술보다 사람을 배웠습니다. 그들의 불꽃은 뜨겁지 않았습니다. 따뜻했죠. 이제 유럽의 심장은 한국의 리듬으로 뜁니다. 포성은 멈췄지만 그 울림은 영원합니다. 저는 이제 압니다. 진정한 힘은 무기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진심에서 나온다는 것을요.